안녕하세요. 저 오늘 이거 보여드리려고 영상을 찍은 건데요. 제가 어제 시장에 가서 수국을 샀는데 수국이 이렇게 예쁜 색깔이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제가 보통 구입한 수국들이 항상 이렇게 파란색이나 보라색 이런 색깔이었거든요. 그런데 이건 어제 산 건데 색깔이 너무 선명하고 예쁜 거예요. 그래서 이걸 보여드리고 싶었어요. 내일 어머니 생신이라고 예약해주신 분이 한 분 계신데 그분이 수국하고 리시안셔스로 포장을 원하셨거든요. 그래서 내일 이걸로 예쁘게 만들어 드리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 지금 시간이 이렇게 <laughs> 9시가 됐어요. 오늘은 매장에서 혹시 찾으시는 고객분들 있으실까 해서 화분 사다 놓은 거 포장도 해놓고, 그다음에 이거 화병인데 저 화병도 포장을 해놓고, 그 다음에 한 3시간 넘게 리본 정리를 한 것 같은데 이렇게 쓰기 편하게 정리를 했거든요. 리본을 감고 지금 이렇게 정리를 해놨는데 너무 힘들었어요. 시간이 오래 걸리더라고요, 생각보다. 근데 이거 지금 오늘 꽃다발 2개 포장했는데 사실 지금 다시 엉망진창이 됐어요. <laughs> 이거 얼마 못 갈 것 같은데. 그리고 포장지. 그래서 저는 이제 퇴근하고 내일 또 와서 오픈 준비도 해야 하고 예약 꽃다발도 만들어야 해요. 좋은 저녁 보내시고 내일도 좋은 주말 보내세요.